매일 이기고 매일 지는 게 그게 프로의 숙명이야. 어디 건방지게.
매 작품이 나한테는 승부라는 생각이 들어요. 나와의 싸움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서.
매 순간 그런 싸움, 승부가 있지 않나요? 그게 패배이던 승리이던 저를 돌아보게 되는 즐거움 같은 거여서.
진정 고수란 무엇을 감당해내야 하는가 라는 질문을 좀 던져주는 그런 영화였고,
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게 해준 영화가 승부라고 생각합니다.
여기서 일할 게 아니고 저 가가 보입시다. 예?
전설들의 이야기가 스포를 당하고 봐도 재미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.
바둑에 대해서 잘 모르는 분들도
굉장히 재밌게 볼 수 있는 영화라고 생각을 해요.
평소에 접하지 못했던 그런 매력들을 즐기실 수 있지 않을까.
네, 오케이입니다. 오케이입니다.
너그러운 마음으로 극장으로 오셔서 연기의 향연, 바둑의 품격을 제대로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 네, 감사합니다.